반갑습니다. 차트의 신 차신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 영상을 찍고 있고요. 현재 에이치엘비는 이 퍼센트 상승한 삼만 칠천팔백 원에서 대체거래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가 흐름 보시면 주가는 초반부터, 장 초반부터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 원을 깨냐만에 이러한 흐름을 갖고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봤는데, 오후 한 시경부터는 양봉이 들어오더니 주가가 빨간불을 들어왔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단일가에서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덕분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HLB 오늘 수급을 살펴보시면 외국인이 십이만 주, 프로그램이 육만 주를 매수했고 기관, 개인이 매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최근 물량을 살펴보면은 외국인과 프로그램들이 계속 담고 있고 기관 투자자가 지금 연일 매도 중이거든요. 매도 중인 상황에서 투자자 평단가를 살펴보시면 기관은 거의 매수 평단이 사만 삼천 원인데 현재 주가가 삼만 칠천 원인 것을 감안해 본다면 지금 손절을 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지금 사만 천칠백 원에, 프로그램도 사만 천육백 원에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 개인은 대략적으로 사만 이천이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포지션은 에이치엘비가 사만 원을 깨고 내려오는 이 자리에서는 개인들의 매수세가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매도세가 출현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틈을 타서 외국인과 프로그램들이 물량을 다 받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을 굉장히 안타깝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팔아야 될 때가 아니라 주식을 더 담아야 될 때라고 저는 강력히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일단 왜 이 자리에서 주식을 사야 되냐면 초록색 이동평균선에서는 언제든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강한 상승세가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당장 주가가 뭐 이만 칠천 원까지 떨어진다, 그 다음에 풋옵션 때문에 어, 유동성이 부족하다, 이러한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라고 봅니다. 원래 에이치엘비는 돈이 없는 회사예요. 돈이 없는 회사고, 그리고 간암 신약을 개발했을 때, 신약을 개발했을 때 대박이 터지는 그러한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도 이 당시에는 진양곤 회장이 사퇴를 했다가 다시 다른 대표이사를 선임했다가 또 삼 개월 뒤에는 다시 진양곤 회장이 이사직에 다시 올라오면서, 그리고 구월 달에 뭐가 나왔죠? 유튜브에서 위암 삼 차 치료제 데이터를 바로 잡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갔습니다. 이 분위기만 살펴봤을 때에는 이천십구 년도와 지금의 분위기는 매우 흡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상황에서 호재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이런 현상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없어요. 누가 주가를 밑으로 내리고 공포심을 조성하는데 호재를 내보내면서 주가가 밑으로 빠진다? 그거는 정말 터무니없는 그런 생각이고, 주가가 하락할 때에는 항상 악재가 끼고 안 좋은 소식만 나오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상황들이 연출이 돼요. 그러다가도 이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무언가가 분명히 나옵니다. 그 재료가 나오면 주가가 이렇게 해서 박스권을 그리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초대형 울트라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위로 주가가 쫙 쏘아 올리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HLB 그룹주 지금 다 필요 없다, 무조건 쓸어 담아라, 이러한 포지션이라서 여러분들이 제 말을 믿든 안 믿든 아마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에는 그때 차신성 말을 좀 들을 걸 하실 겁니다. 그리고 유동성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일단 진 회장이 보유한 어, 최대 주주 물량이 진 회장은 구백오십만 주, 최대 주주 물량까지 더하면 천이백오십만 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 물량을 담보로 주담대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냐? 천억에서 한 이천, 이천오백억 정도는 충분히 자금 수혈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다가 이 기업에서의 치트키를 한번 쓴 건데 씨비를 발행을 하는 거예요. 각 기업마다 씨비를 발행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도가. 자, HLB 기준으로 전환사채 발행 한도를 체크를 해보면 사십 회차 전환사채가 발행이 됐죠. 그 다음에 정관상 잔여 발행 한도라고 있습니다. 이게 대략 칠백팔십억 정도가 남아있는데 앞으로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칠백팔십억 정도의 자금을 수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전환사채를 발행한 주체가 누구였습니까? HLB 그룹주와 진 회장의 돈들이 들어왔다라는 건데, 돈이 없으면 전환사채를 찍어버리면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카드깡처럼 계속 돌려막기가 가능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에이치엘비가 L생으로 씨비를 발행을 하고, L생이 또 엘제로 씨비를 발행을 하고, 엘제는 엘테라로 씨비를 발행하고, 엘테라는 또 에이치엘비로 씨비를 발행한다면 충분히 뭐를 만들 수 있다? 자금을 수혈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게다가 이번 사십 회차 HLB 전환사채 물량을 살펴보면 사만 천 원 정도의 뭐를 갖고 있다? 전환가액을 갖고 있다. 하지만 주가가 하락하면 어떻게 된다? 이만 구천 원까지 전환가액이 조정이 된다. 그러면 현재 칠십이만 주의 주식을 바꿀 수 있는 이 기회가 어떻게 된다? 좀 더 많아지겠죠. 이만 구천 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고 백만 주의 주식을 받는다고 치면은 여기에다가 주가가 상승했을 때 주가 십만 원, 이십만 원까지 상, 상승한다고 가정해보면 사만 천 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이만 구천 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주식 장사를 하기가 쉽다라는 말입니다. 결국에는 에이치엘비가 매출이 없기 때문에 씨비를 발행을 해서 주가 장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에 생각하시는 유동성의 문제, 풋옵션의 문제, 이거는 이 기업의 발목을 잡을 수 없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팔월 팔일 날 HLB 풋옵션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가지고 최대 삼백억까지 늘어났을 때도 제가 HLB 각 기업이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을 다 체크를 해봤습니다.
HLB 기업에 오백삼십억 정도의 여유 자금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진양곤 회장이 주식담보로 만들 수 있는 현금성, 그 다음에 최악에는 씨비를 발행을 해서 각 기업에 이렇게 돌려막기 식으로 자금 수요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능한 수준이죠. 만약에 이것도 안 된다, 물론 하지는 않는다고 했지만 유상증자의 재원도 있고, 아니면 HLB 기업에서 갖고 있는 뭐 부동산 매각, 아니면 토지 매각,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해서도 충분히 자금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는 HLB 유동성 끝나지 않았다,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HLB 그룹에 안 좋은 소식이 있다 그러면은 사채권자들이 풋옵션을 행사해서 이 돈들을 exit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HLB 기업에 들어갔던 이 사채권자 한 명이 말 그대로 풋옵션을 삼백억 정도 행사를 하면서 exit을 하려고 했다. 근데 정말 HLB 기업에서 안 좋은 악재가 있거나 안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한다면 HLB 생명과학에 투자했던 사채권자들, 엘제, 엘테라, 엘글, 엘바스, 엘리노, 엘파즈, 엘제넥스 등등등 HLB 그룹주에 투자했던 사채권자들이 모두 다 exit을 하려고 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 HLB 그룹주들 전부 다 주가가 내려왔잖아요. 내려왔고, 그리고 기업의 가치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으면 모든 사채권자들이 풋옵션을 행사해서 정말 HLB에게 돈 내놔라, 나는 투자 못하겠다, 이렇게 포지션을 잡았을 겁니다. 근데요, 삼백억짜리 풋옵션 하나 가지고 이 기업이 휘청인다 휘청인다 라고 했던 분들, 유튜버들, 돈 없다, 주식 털어라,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런 얘기 듣지도 보지도 마세요. 그래서 절대로 HLB 기업의 유동성 문제, 그 다음에 앞으로의 풋옵션 문제, 이런 것들은 아마 제가 봤을 때에는 개인 투자자들을 홀리는 그런 정도, 공포를 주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유동성에 대한 문제는 일단락 시키고, 엘비가 구만 원, 십만 원일 때는 무작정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자라고 했던 그 마음을 지금도 느끼셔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투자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진정한 투자자. 하지만 고가권에서는 가자를 외쳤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아이고 나 죽어, 기업이 무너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진정한 투자인지 아니면 투기성인지 아니면 들어왔다가 물린 건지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포지션이 하나 있습니다. 악재가 나오면 이거는 좀 변동성이 생길 수 있죠. 전략이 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HLB 기업에 악재가 나왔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 씨알엘? 씨알엘은 원래 한 번 또는 두 번 내지 뭐 많게는 세네 번도 받아가면서 신약을 개발합니다. 예, 개발해요. 그 과정이 어려운 거 우리들 알고 있었잖아요. 이 어려운 일을 해낸다면 큰 보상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투자한 거 아닙니까? 그쵸? 맞죠? 신약의 개발은 정말 힘들다. 그 다음 대한민국 바이오에 투자하는 것은 정말 무지하다, 힘들다. 왜? 실체가 없고 매출이 없는데 이게 가능하겠냐? 하지만 HLB 중국에서 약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판매하고 있고 지금 그 판매하고 있는 약을 병용요법으로 해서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자 합니다. 이게 만약 된다면 베팅을 해야죠. 그 다음에 신약 개발이 당연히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을 때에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생각도 갖고 있어야 되고, 이거는 이제 번외적인 얘기인데 이 당시에는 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이만 원까지 하락을 합니다. 지금보다 더한 하락이었죠. 지금 당시에는 십삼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현재는 삼에서 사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과거보다는 아직 덜 하락을 했어요. 그렇다고 떨어진다라는 거 아닙니다. 진 회장이 엔디에이 신청, 아, 그리고 위암 삼 차 치료제로 결과 발표를 앞둔 시점에 사퇴를 합니다. 대표이사를 교체를 해요. 그리고 삼, 사 개월 뒤에 진 회장이 다시 나타납니다. 네, 그리고 에스모에서 위암 삼 차 치료제를 바로 잡으며 주가가 갑자기 템버거 갑니다. 엔디에이 신청 결과가 곧 코앞인데 진 회장이 사퇴를 하고 대표이사를 교체를 합니다. 그 뒤에 진 회장이 다시 나타나서 엔디에이 잘 됐습니다. 위암 삼 차 치료제 결과 좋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십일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또한 마찬가지 여러분들에게 공포심을 안겨주려고 아주 안달이 났습니다. 안달이 났어요. 세력들이 마음 먹고 주가를 밑으로 쫙 빼고 공포심은 극에 달하게 만든 상태에서 여기서 주식을 털면 이거 날라갑니다. 날라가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버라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브리핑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에이치엘비를 갖고 있는 투자자잖아요. 그럼 제 돈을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팩트체크 해야죠. 팩트체크. 지금 가장 공포심에 극에 달하는 이유가 뭡니까? HLB 기업에서 돈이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얘기는 제가 오늘 영상 서두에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유동성은 이미 해소가 됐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제 곧 뭐가 나오냐? 오월에 있었던 재신청 이거 이제 슬슬 나와야죠. HLB 주식은 언제부터 오르죠? 봄에 한번 오르고 가을에 한번 오릅니다. 예, 딱 두 번밖에 안 올라요. 예, 얘는 봄에 안 오르면 가을에 오르고 가을에 안 오르면 봄에 오릅니다. 올해 오월 달에 오르지 못했으니 이번 가을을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팔월 달 캔들이 요렇게 음봉을 만들고 구월 달부터 이렇게 엘비가 올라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있어요. 주식 투자를 할 때 총 네 가지의 시나리오를 갖고 있어야 된다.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 횡보 상승, 횡보 하락, 이렇게 네 가지 싸가지를 갖고 있으라고 했어요. 저도 에이치엘비를 많이 보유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경우의 수가 나왔으면 좋겠죠. Thank you겠죠. 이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 다음 달 구월 달에 엘비가 이십만 원까지 올라가 봐요. 여러분들 수익, 저도 수익이 많이 나요. 근데 여기서 그런 상황이 연출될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내려갈 수 있는 확률 있잖아요. 여기서 어디까지? 이만 칠천 원, 뭐 삼만 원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죠. 그 확률이 이십칠 퍼센트. 횡보하다 올라가는 거 이십오 퍼센트, 횡보하다 떨어지는 거 이십오 퍼센트. 결국에는 주식은 상승 아니면 하락이에요. 유동성의 문제는 아마 없을 것이다. 초록선에서는 반등이 자주 나왔다. 사만 원을 깨고 매도하는 주체는 개인이다. 기관이다. 외인과 프로그램은 주식을 담는다. 이게 중요한 팩트입니다. 이런 저점에서 개인들만 사고 있으면 그 주식은 끝난 주식이에요. 끝난 주식인데 반대로 외국인과 프로그램의 주식을 담고 있다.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를 배워 수익이 배로 차트의 신.